안녕하세요, 꼬마중고차 김성규입니다. 오늘도 정말 가성비 좋은 차량 한번 준비해 봤는데요. 제가 준비한 차량의 공식 명칭은요, 벤츠 GLK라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연료는 디젤로 준비를 해봤고요. 스펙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2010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16만 킬로, 단순 교체도 전혀 없고요. 미세누유 또한 한 방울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이 정말 너무나 메리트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준비한 차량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저희 공식 홈페이지에는 좀 더 다양한 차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많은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면부 설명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의 색상은 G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가격이 정말 메리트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전국 최저 가격 1,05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일단 전면부부터 설명을 이어나가 보면 앞유리 쪽에 현재 썬팅이 떴다거나 돌이 튀었다거나 이런 자국도 없이 깨끗하고, 본네트 부분에도 큰 스톤 칩 없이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광택까지 마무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 내려와서 이 벤츠 엠블럼이 굉장히 크게 준비가 되어 있죠. 그리고 이런 크롬에도 훼손감이라든지 이물감도 없습니다. 그리고 헤드램프, 연식이 있어서 기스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큰 기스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로 내려와서 전방에는 전방 감지 센서 준비가 되어 있고, 이 범퍼 하단부도 스크래치 가기 쉬운데 하단부에도 큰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차량 측면부도 설명 한번 이어나가 볼 텐데요. 일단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범퍼, 휀다, 본네트 간에 단차 및 단색 존재하지 않습니다. 네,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카메라에 잘 담긴지 모르겠지만 이 끝부분에 약간의 칠이 좀 벗겨져 있어서 덧칠해 놓은 흔적 정도는 보여지긴 합니다. 그리고 앞쪽 휠에는 큰 특이사항은 없지만 휠 끝부분에 약간의 휠이 조금 까져 있다 정도라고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tread도 약 70% 이상 남았고 타이어도 미쉐린으로 고가 타이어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도 긁힌 자국 혹은 파손 자국 없이 깨끗한 상태고, 앞도어, 뒷도어 전체적으로 미세한 문콕 정도는 있지만 크게 육안으로 봤을 때 심하지 않은 정도의 문콕 정도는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썬팅도 현재 떴다거나 큰 특이사항 없이 깨끗하게 잘 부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뒤 휀다 부분, 범퍼 부분 마찬가지로 단차 및 단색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네, 뒤쪽 휠은 아쉽게도 약간 주차 스크래치는 조금 심해요. 근데 이 부분은 저희가 출고할 때 복원 처리 깨끗하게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뒤쪽 타이어 tread 약 70% 마찬가지로 남아있고 미쉐린 타이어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차량 후면부도 절대 올드하지 않는 디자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제가 후면부에 대해서도 한 가지 한 가지씩 다 설명을 드릴 건데, 뒷유리 부분에도 썬팅이 떴다거나 유리가 파손됐다거나 이런 흔적 없습니다. 그리고 벤츠 엠블럼 당연히 잘 부착이 되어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사륜구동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사륜구동 레터링까지 잘 부착이 되어 있고, 후미등에도 뭐 습기 현상이라든지 후미등이 깨진 현상 없이 깨끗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후면부 옵션, 후방 감지 센서 준비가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카메라 사진은 이따 안에 들어가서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이 차량 이렇게 전동 트렁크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작은 터치에도 굉장히 잘 열려주는 모습 확인이 가능하고, 이게 올라갈 때 간혹 레일에서 소리 나는 경우 있거든요. 근데 그런 소리도 없이 잘 작동을 합니다. 트렁크 내장재도 일단 너무나 깨끗하게 사용을 해주셨어요. 뭐 큰 기스라든지 뭐 이물감 이런 것도 전혀 보이지 않고 굉장히 깨끗하고, 여기 윗부분 플라스틱에도 짐을 좀 막 싣다 보면 기스나거나 깨져 있거나 이런 경우 있거든요. 근데 그런 현상도 없이 진짜 여기까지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트렁크를 닫을 때도 이렇게 버튼 한 번만 누르면 굉장히 잘 닫혀주는 모습까지 확인이 가능하고요. 네, 마무리 측면부로 설명 이어나가 볼 건데 일단 전체 샷 한번 쭉 비춰드릴게요. 진짜 측면부 요즘에 보더라도 절대 오래된 차량이라거나 혹은 뭐 관리가 잘 안 돼 있는 차량이라거나 이런 생각이 안 듭니다. 굉장히 차량 관리도 잘 돼 있고 측면부 디자인 또한 예쁩니다. 그리고 당연히 뒤 범퍼, 뭐 휀다 간의 단차 및 단색 존재하지 않고요. 그리고 뒤 뭐 도어나 앞도어 보시면 문콕 현상도 없이 반대쪽 측면부 진짜 깨끗합니다. 그리고 썬팅부도 썬팅이 떴다거나 뭐 찢어졌다거나 이런 흔적도 보이지 않고요. 이 사이드 미러, 제가 가끔 손님들 모시고 차량 보러 다니다 보면 여기가 깨져 있거나 여기에 습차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그런 현상도 없이 깨끗하고 앞에 휀다, 본네트, 뭐 범퍼까지도 단차 및 단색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네, 앞쪽 휠도 약간의 휠 부분은 조금 아쉽게도 많이 파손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벤츠 GLK 외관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휠에는 다소 아쉬운 휠기스가 조금 보여졌고 운전석 도어 쪽에는 약간의 문콕이 조금 있긴 했습니다. 이 부분은 근데 너무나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정말 이 차량을 제가 가지고 나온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엔진하고 미션 성능 그리고 차량 주행 성능이 너무나 우수한데요. 그거는 제가 영상에 어떻게 잘 담아서 표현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시운전 해본 바로는 정말 컨디션이 너무나 좋거든요. 그리고 실내도 뭐 큰 사용감이나 이물감도 없고 실내엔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실내도 정말 전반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데요. 일단 흡연 자국이나 흡연의 냄새도 전혀 나지 않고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런 대시보드 보면 약간의 사용감이나 이물감 있는 차들이 있는데 그런 사용감이나 이물감도 보이지 않고 이런 우드들마저도 뭐 까진 자국이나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쿠션이 현재 죽어 있다거나 이런 특이점 없이 뭐 까진 자국도 없고 깨끗하고 이 코일 매트까지 직접 깔아놓고 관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조수석에도 당연히 전동 및 메모리 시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작동도 굉장히 잘해주고 이 운전석에도 전동 및 메모리 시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이 윈도우 부분이 이제 자주 사용을 하는 버튼이잖아요. 근데 기능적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약간의 이렇게 버튼 까짐 정도는 보여집니다. 요거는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핸들도 현재 사용감 없이 깨끗한 상태고 우측에는 핸들 리모컨, 좌측에는 트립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버튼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계기판에도 현재 실주행거리 확인이 가능합니다. 16만 4,648km. 그리고 아무런 경고등도 들어와 있지 않고 깔끔한 상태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블랙박스 2채널로 준비가 되어 있고 현재 혹시 모를 방전 때문에 선은 빼놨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는 하이패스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차량 유리도 밖에서 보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내에서 이제 유리가 깨져 있는지도 꼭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근데 아무런 뭐 깨져 있는 자국이나 돌팀 자국도 없고요. 그리고 그 아래로는 내비게이션 준비가 되어 있고 후방 카메라 화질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방 카메라도 비교적 선명한 화질로 잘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는 이제 공조기 준비가 되어 있고, 그 아래로는 뭐 CD 플레이어와 다이얼 버튼들, 그리고 그 아래로는 3단계 조절 가능한 열선 시트, 그리고 파킹 어시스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로는 이제 송풍구를 조작해 줄 수 있는 버튼과 송풍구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으로는 이 컵홀더 공간인데 다소 아쉽게도 약간의 이쪽에 사용감은 조금 보여지긴 합니다. 조금 아쉽습니다. 네, 차량 2열로 넘어와 봤고요. 2열에는 정말 사람을 안 태웠나 싶을 정도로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2열 시트도 현재 사용감이나 이물감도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고, 2열도 마찬가지로 바닥에 코일 매트 깔아두고 관리를 하셨고요. 그리고 이렇게 안전벨트를 당겨보면 가끔 여기에 곰팡이나 뭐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현상도 전혀 없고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요것도 이렇게 뭐 잘 다시 들어갑니다. 간혹 안 들어가는 차량도 있어요. 그리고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굉장히 훌륭하고요. 이런 식으로 원터치로 한 번만 눌러도 잘 작동을 해줍니다. 레일에서 잡소리도 전혀 들리지 않고요. 그리고 루프 쪽에도 현재 이물감이라든지 뭐 루프에 뭐가 파손이 있다든지 그런 특이점 없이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네요. 오늘 이렇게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옵션까지 살펴보셨는데요. 엔진 소리 제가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룸도 제가 직접 한번 열어봤는데요. 제가 이 차량을 처음 만났을 때 전 차주분께서 하신 말씀이 기억이 납니다. 뭐 누유수리라든지 엔진 점검을 정말 잘 하셨다고 하셨고, 제가 이 차량을 보면서 확인을 했을 때도 정말 누유도 보이지 않고 차량 컨디션도 훌륭했어요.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이게 마이크를 갖다 대기 때문에 비교적 뭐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조금 시끄럽다라고 느끼실 수 있지만 정말 엔진 소리 너무 좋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특이점 있는 패턴이나 뭐 그런 특이사항도 없습니다. 이 차량은 사실 뭐 외관 부분에 다소 아쉬운 부분이 몇 가지 있었고 실내에도 다소 아쉬운 사용감 정도는 있었지만 정말 기능적으로 본인의 임무에 충실한 차량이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저는 지금까지 꼬마중고차 김성규였고요. 앞으로도 항상 좋은 차량 그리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